오아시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씨발 딜러.
곧 전투가
딜로 못해요.
팝.
시작됩니다.
아니야, 모이라 해야지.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모이라 개꿀잼.
한조 원챔? <laughs>
아 예티.
야야야, 예티가 짱이지. 아, 진짜 원시의 분노 팡 하면서 그냥 아 메이 잡듯이 그냥 다 머리채 뜯어버려야지 그냥. 아.
햄스터기 진짜 이쁘다 근데 봐봐.
뭐야? 이거 뭐야?
이거 황조.
아, 이거
모이라
이거 황조 스킨인데.
어웨이잖아.
야타야. 아,
어 황조.
항저우 어웨이 아니야? 그치, 항저우 어웨이지.
어 존나 이쁘. 음.
아, 얘 되게 그거 같다. 포켓몬볼. 개심플.
존나 이쁜데 진짜?
근데 어웨이는 어디든 예뻐. 일단 흰색이 엄청 많아서.
씨발 도라도 하면 솔직히 나 낙사 무조건 잡을 수 있는데.
이, 일.
아 겐지 좋아 고정 모르겠고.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겐지 좋아 고정.
기다려봐 기다려봐. 야 이거 태영아 너 대기해봐.
좋아 고정이다. 야나 프레임에도 씨발.
이거 태영, 야 이거 태영이 맞나? 이거 지훈가? 누구지? 우리 위에서? 태영이 너 맞지? 다 껴준다.
얘네 수방에 메이맥.
나 수면이야 나 수면이야. 무슨 조합인데? 아야 나 카운트네 이것도. 왜 내가 아 뛰지마.
우리 아나 없다.
정면 뛰어. 정면 대기 하나 둘 뛰어.
맞아, 우리 모델님 개꿀잼이. 상상도 못한 조합.
야 나 왜 죽어? 응? 아니 나 녹았어 질풍참 듣다가. 야 이거 진짜 말도 안 됐어 방금.
야 라인 필인데?
아 뭐야.
<laughs>
이건데 이거?
야 나 왜 죽은 거지? 나 이거 리플 봐야 돼 진짜. 존나 억울해.
야 커.
야 안 비벼? 어 씨발 왜 안 비벼?
나 못 뛰어 못 뛰어. 저 나 메이 때문에 이거 피가 안 빨리 줘봐.
아 오케이.
아 햄스 잠깐만.
안 죽어 안 죽어. 뛰어봐 뛰어봐. 메이 쪽 메이 쪽 메이.
장난 시그마 물어. 그냥 시그마 물어. 바티 바티 바티.
새끼 맞아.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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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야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코 맥크리.
이거 얘들아 얘들아 이거 얘들아 기다려봐. 내가 뭐 어떻게 하는지 알려줄게 이거. 따라와 나 따라와 나 따라와 나 따라와.
야 아 그거 모르겠고 좋아 고정. 아 모르겠고 좋아 고정.
아, 다 따라와 다 따라와 다 따라와.
좋아 고정. 좋아 고정.
여기 먹어.
아니 모르겠고 좋아 고정.
여기 먹으면 이겨. 여기 먹으면 이겨.
아니 모르겠고 좋아 고정.
역사는 검으로 빚어진다.
아니 모르겠고 좋아 고정.
어, 얘들아 알려, 알려줄게. 얘들 일 층은 내가 홀딩하고 거점 내가 홀딩할 테니까 이거 여기 이 층만 지켜 이 층.
야 형 불사 빼줄 수 있어? 아니 불사 빼줄 수 있어?
어 왜?
초월 겐지 할래?
아 형 불사 빼줘 그냥.
내 빼, 빼.
얘네 이 층 민다 이 층 민다 얘네.
진짜 이 층만 이거 먹으면 무조건 이긴다.
아, 융화 있어. 괜찮아.
아 못 밀어 못 밀어.
맛있어.
홀딩 내가 한다 홀딩 내가 한다 얘들아.
불사는 언제 빼줘 씨발.
뭐 나말.
간다 씨발.
아니. 어, 다 놓은
안녕히 계세요. 아.
어! 어!
오, 모이라 뭐고?
이기나? 모이라 이기나?
아유. 얘들아, 나 이거 그냥 나, 나 그냥 그 카운트다.
와,
나 그 카운트 좋았다, 이제.
이게 그 찐따 같던 모이라 맞나?
이거 안 찍어, 나 잘 안 찍어.
가슴이 웅장해진다. 오 뭐야?
가슴이 울린다.
먹는다, 먹는다.
가슴이 웅장해진다.
아나 하세요, 아나. 아나 하세요. 아나 하세요.
아니 거기서 왜 나와.
아나 하세요.
야 호그 맞다.
이제 찍었다.
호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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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그.
컷.
영웅이 안 웃겨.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힐러 없는데 이기네. 좋습니다.
상대 메이공 있거든? 튕길게.
저 초월 없습니다.
네. 저 안 튕길게요 저.
저 초월 없어요.
개웃기네.
안, 안 튕길게요 저. 튕길 수 있.
아니야, 이거 우리 아타랑 하나 무조건 이 층 먹어. 계속 이 층 먹어.
잘 가세요, 딜러님들.
야 뭘 씨발.
어, 힐 줬어, 힐 줬어, 힐 줬어.
떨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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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개잘 줬어, 개잘 줬어 진짜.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왜 살았네?
알았게 알았게.
존나 이득인데? 존나 이득인데?
야! 야 가자 앞으로 가자 가자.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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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
아 헬, 헬 가능?
야타는 못 앉아?
저 헬 가능?
안 잤는데?
어!
아 그래?
상당한 고수다 지우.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우리 나노 있으니까 나노 겐지 가면 되겠다.
아, 나 자꾸 호그랑 즐거운 시간 보내. <laughs> 아 진짜.
시장이 호그?
야, 잡아놨는데?
자 우리, 우리가 나노 겐지.
일단, 야, 일단, 얘들아, 얘들아, 일단 인선 잡아, 인선 잡아놨다, 일단.
아.
아니야, 인선, 얘들아, 아니야.
어!
야, 대게 봐, 야, 정면 대게, 정면 대게 봐, 정면 대게 봐.
아 regroup 하려고. Regroup 하려고.
인선 잡으면 더 잡고 올게, 내가 그냥.
Regroup 하려고.
겐지 싹 던지는데?
<laughs> 형 안 나온다. 쟤 안 나온다.
이게 안 나오네, 씨발. 이 새끼, 씨발.
던진 거라뇨.
안 나오네, 얘.
빠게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아예 그냥. 아니, 하지 마.
호그 미친놈이라고 자꾸 나랑 즐거운 시간 보내려 한다고.
야, 인선, 야, 인선, 인선, 인선 올린다.
<laughs>
이거 아니 우리가 겐지를 봐야 되겠는데?
나노 겐지 빨리 가야 돼.
돼? 일단 비벼야 돼. 비비다가 나누는 거 가야겠다 이거.
내가, 내가, 내가 봐, 내가 봐, 내가 무조건 밟아. 밟다 한 번.
아 맞아. 이
태웠나?
아, 라인 피울인데?
태웠나?
라인 봐주면 안 돼?
태웠나? 태웠나? 야 비벼봐 비벼.
아니 아니 다 한 말만 쳐서.
아이고.
태웠나?
그래서 있어 있어 있어.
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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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봐.
안 보여 안 보여.
아 괜찮아 괜찮아.
팬티가 가렸어. 응.
뻥, 나, 나도 봐, 나, 나도 봐, 나 뻥, 나 뻥, 뻥, 뻥.
헬 가능?
뻥다, 뻥다.
고래가 가림.
우리 있어, 우리 있어.
개꿀잼.
여기 있어, 여기 있다, 뻥!
니가 먼저 하는.
바로 앞에 있잖아.
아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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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나.
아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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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나 뻥, 아무나 뻥 그냥.
나, 나, 나 뽕 줘, 나 뽕 줘. 야, 나 주지.
아, 진짜 나 뽕 줬으면 방금 바티 전부 다 잡는 건데. 아깝다.
야, 내가 삼십 분 비빌게. 어? 바로 녹았다.
일 분 영 점 일 초 비빈다는 것 같은데?
아, 방금 방금 유리 뽕 안 들어왔을 때 직업 말이었다. 씨.
아니 솔직히 이거는 아나 차이.
아니 네가 먼저 가서 네 기둥에 있었잖아.
아나 차이.
어떻게 주노 거기를. 기둥 뚫 기
나도 나도 뒤에 보고 가- 나 뒤에 보고 나 분명 진입했어 나.
기둥 뚫고 주노.
아나 차이.
야, 엄청 엄청만 좋네 씨발.
엄수현 죽었다. 엄수현 죽었다.
야, 이거 탱커니까 엄청만 존나 죽이자 씨발. 이거 어차피 어차피 우리 게임 쓰는 상관없거든. <laughs> 저 새끼만 죽여. 라인만 씨발 존나 조지.
아, 잠만. 루즈 뒤로 벽타기 안 돼있다.
감히 아가리를 털어?
아, 레킹 아 형 오고.
어차피 나 이메일은 햄스터 해봤자 도움되는 거 없어. 어차피. 아, 혼자 혼자 있지 혼자 있지 마. 나 빼기 하나. 하하, 내 앞에서 햄스터 한다?
엔티 떨궜어.
내 쪽에 뭐야, 인선이 보고 있다 내 쪽에. 나 나
알갈
얘네 탱커 피
쪽에
알갈 알갈 알갈.
관리 안 돼. 아 천천히 들어가자. 얘네 탱커 피 관리 안 돼. 들어가봐, 뛰어봐. 힐러 좀. 야, 윈스턴이 나한테 뛰는데?
늦었는데.
몰라?
엄준식?
재워놨어.
미쳤다.
개피야 잡아봐.
아 윈스님이 먼저 터지셨잖아요.
아, 잡았어.
나 뽕 했어.
전 아, 저, 저, 저 쏘고 있었는데요. 뭐 하나 물지도 않았어요. 세 명 지지고 계셨잖아요.
원숭이 뛸 때 뽕 줄까? 오케이, 오케이.
원숭이 컷.
어.
원숭이 컷 진짜 안 되나?
괜찮아.
거점 먹어야 되나? 거점 먹어. 거점 먹어. 뭐해?
음, 거점 그게 뭐야?
거점? 그게 뭔데?
나,
먹는 거.
컷.
나, 나 처음 들어봐.
그게 뭔데?
그게 뭐야?
아, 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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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조용, 조용.
어떻게 하는 건데? 얘네 불이 났다.
아, 못 잡았다.
메꾼데? 아, 나 이거 하고 바꿔야겠다.
죽었다. 아, 아, 작성하고 애들 나 계속 째고 있.
빼자 이거. 우리가 우리가 이래.
야, 저 치명상 누구니?
나야, 나, 나, 나 살 수 있어. 아이 새끼야. 퍼스트 엠피.
야, 호그 뒤에 있잖아. 저거 봐.
야, 호구 잡자. 아, 잡자, 잡자.
야, 저 자동차 피하기 고수인데?
야, 라인, 라인 컷.
라인 건 나이스. 파티도 자살함.
야, 커, 커, 메카, 메카.
에?
엄청 씨발 참교육시켜버리지.
아직 유털면 안 돼. 우리 이기고 털어야 돼.
이털필.
나는, 나는 이 털지도 못해.
일 대 일.
난 못해.
존나 웃기네.
라인에, 라인에, 라인에. 라인에서 한 대만 좀 많이 받아.
아, 왜 이렇게 프레임이.
한 대만 좀 내 그냥 나와서 터뜨릴게. 나 이거 안, 안 되겠다. 인선, 생각해볼까? 인선이, 인선이가 씨발 불의로 나만 째고 있던 걸 생각해 깜빡. 무조건 남한테.
사, 삼, 이, 일.
어, 김민주 씨. 아, 뭐야, 반피하네. 아.
내가 불리하면 세상이 터져서 안 돼. 나 일 세, 일 세, 일 세대 불이장인이야.
아, 그러게.
메이 있다. 아, 이건 아니야. 내한테 맞추.
그래. 아, 한번 하자, 나. 잠깐만. 컷.
아,
헬멧. 괜찮아.
하루 종일 남아가다.
야, 야, 저 루시 못 잡노.
루시우 뭐냐? 루시우가 딱대.
너, 진짜.
야, 루시우 피 오른쪽 뒤에.
야, 루시 잡아.
아니.
왜, 못 잡고 싶어, 저거, 씨발.
저 오케이 잡노.
일 세대 루시우적이.
어, 유라, 유라, 나 이거, 나 뽕, 나 뽕, 나 뽕자리, 뽕자리, 와, 걔 높거든, 나 걔 입어. 걔 높아가지고, 높, 뽕자리 하고, 어, 나 뽕 차면 거야, 뽕 차면.
써야. 아, 알갈, 알갈.
네?
야, 나,
아, 경, 거기 있지.
알갈.
어, 이제 이털 필패인가?
진짜 미치라니까. 과학이야, 씨발.
아, 우리 우리 궁 우리 궁 적당히 쓰자. 다, 다 쓰지 말자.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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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와. 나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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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부터
고래 가고 싶어?
왼쪽에 석양 왼쪽에 이 층 왼쪽에 이 층 루시우 왼쪽에 이 층 루시우.
잠깐만이다.
야 석양. 야 필 필 필 필 필 필. 아.
뭐야? 벽 씨발 뭐야? 들고 오니까 벽이 다 막혀있네.
태운 거.
씨발.
아이고.
야, 뒤에 힐 좀 뒤에 힐 좀 뒤에 힐 좀.
뒤에, 아, 미안해, 잠깐만. 알갈이었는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이득이야. 쟤를 공, <clears throat> 쟤를 공 다 뺐잖아, 근데 애초에 우리.
미안해. 앞에, 앞에 힐 주느라 바빠서 뒤 봤는데 뒤가 더 바쁘더라.
개뚜 들어가고 있어. 아, 밥 있다.
이 새끼. 인선 이 새끼.
재웠어, 루시우. 아이고.
야, 벽 근데 이득이다, 이거.
아, 나가.
네. 안 돼, 이거?
어, 힐 줬는데.
살짝 엄청 던지는. 아, 가자, 가자, 가자. 이거 필요 없다, 가자. 이거,
나 웨이한테 잡혔어.
두명 컷.
어, 힐.
나 애들 뭐다, 내가 보고 있어. 털필패 과학이죠? <laughs> 그냥? 털필패 과학이죠?
최고의 플레이.
아, 아까 개잘했죠 그냥.
야, 탱커 들고 있어. 만 사천 들이 사십일 킬 했다.
어? 방금 에임 고정.
어, 에임 고정인데? 핵이네.
필요 없죠?
버티기어 육십일.